각 지역에서 보다 가까이 중소벤처기업인과 소상공인을 만나고 있고 이들과 중소벤처기업부 본부와의 가교 역할을 하고 있는 지방청의 담당자를 만나서 자세한 내용을 직접 들어보는 정책토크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는 경기지방중소벤처기업청 백운만 청장을 만나볼 예정인데요. 오늘은 그 첫 시간으로 경기지방청 소개와 역할 및 특징에 대해 들어보겠습니다. 중기부인 상생혁신을 말하다. 자, 오늘은 경기지방중소벤처기업청 백운만 청장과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먼저 경기지방중소벤처기업청 소개를 좀 해주시고요. 또 지방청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예, 저희 경기지방중소벤처기업청은 경기도 31개 시군에 소재한 중소기업, 벤처기업, 소상공인 자영업자, 물론 전통시장을 포함해서요.
네.
이분들의 현장의 목소리와 애로점들을 파악하고 있습니다. 아울러서 저희 중소벤처기업부 그리고 타부처에서 만든 여러 가지 정책들이 집행되고 있는 최일선에서 어떻게 집행되고 있는지, 그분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되고 있는지, 어떠한 불편함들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파악함으로써 정책의 개선 방향을 찾고 건의해 나가는 그런 과정들을 합니다. 또한 저희 혼자 하는 것만은 아니고요. 각종 다양한 유관기관들이 있습니다.
네.
유관기관들과 공동으로 대응 방안을 찾고 개선 방안을 찾음으로써 보다 효율적으로 중소기업에게, 벤처기업, 소상공인, 저희 정책 고객들에게 제대로 된 정책이 전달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는 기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사실 경기도가 면적만 봐도 서울보다도 월등히 넓고요.
예.
한마디로 식구들이 좀 많은 편인데 일단은 그 중소기업의 현황도 좀 짚어보고 싶고 또 어떤 특징들이 있는지도 좀 궁금한데요.
예. 경기도는 전체 면적은 전국의 한 10% 정도 수준입니다.
네.
그런데 그 중소기업 수는 한 78만 개로서 전체 한 20% 가까이 저희 중소기업들이 경기도에 소재하고 있고요. 그런데 이들 기업 중에서는 전체 수출 비중을 보면 30% 가까이가 경기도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네.
또한 벤처기업도 약 30%가 저희 경기도에 소재하고 있고 혁신형 기업들도 30% 가까이가 경기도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경기도를 바라볼 때는 우수한 중소벤처기업들은 경기도에 많이 모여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또한 전통시장도 파주의 통일시장이나 또 역곡시장이나 또 못골시장, 수원에 있는 시장들이나 많은 시장들이 관광형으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렇죠.
전통시장이나 소상공인에 있어서도 앞서가고 선도하고 있는 지역이 바로 경기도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경기도의 중소기업이 잘 되고 경기도의 소상공인이 잘 되는 것이 우리 중소벤처기업들을 선도해 나가고 앞서 나갈 수 있는, 우리 경제가 살아날 수 있는 한 가지의 또 방법이 아닐까라고 기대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경기도에 포진되어 있는 그런 기업 수라든가 그리고 자영업자들이 뭐 20, 30%라면 굉장히 많은 비중이거든요.
예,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을 잘 살피고 또 잘 나아가고 있는지를 체크를 해야 우리나라 그 경제 근간이 이렇게 딱 중심이 바로 선다.
예. 예.
라는 이야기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제가 이야기 듣기로 지금 가장 임팩트 있는 것이 수출 기업들이 30%나 여기 경기도에 있다고요.
예.
그렇게 따지면은 그 특징을 좀 잘 살려서 이분들을 조금 더 중점적으로 지원할 정책도 좀 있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예. 예, 중점 저희가 생각하는 부분은 수출은 정말 우리 국내 시장이 너무 작기 때문에 수출이라고 하는 것은 필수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예,
특히나 그전 같은 경우에야 그 내수하는 기업들도 안심하고 살 수 있었겠지만 이제 FTA가 체결됨으로써 우리나라가 외국으로 나갈 수 있는 기회도 많아졌지만 외국 기업이 우리나라에 들어올 수 있는 기회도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맞아요.
내수만으로 만족하기에는 그러기에는 시장을 뺏길 우려가 크기 때문에 우리 기업들은 먼저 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들어오시다 보면 1층에 코트라를 보셨겠지만 저희가 수출지원센터를 운영하고 있고요.
예, 맞아요.
거기에 코트라, 중소기업진흥공단, 저희 이렇게 수출 지원기관들이 한데 모여서 내수기업들의 수출기업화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제 단순히 지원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런 기업들이 과연 어떻게 성공적으로 가고 있나, 어떤 문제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나, 안 되는 요인이 무엇인가를 앞으로도 꾸준히 분석해 나갈 계획입니다. 그렇게 해서 실질적으로 수출 역군으로 만들어내는 것이 저희 지방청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정말 그 수출 기업들이 잘 성장을 해서 정말 뭐 내수 경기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좀 많이 좀 유명해지고 좀 장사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경기지방청에서 역점적으로 추진하는 정책에 대해 들어보겠습니다.